아직도 전기공학을 진행하려면 산업기사나 기사 하나 정도는 취득해야 된다고 알고 계신가요? 이젠 전공 자격증 없는 고졸, 비전공자도 진짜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가 있어요. 더 이상 자격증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온라인으로 시작하세요. 전기공학 관련 영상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죠. 바로 전공 자격증을 취득해야 된다는 점인데요. 과거 전공 자격증을 취득해야 했던 이유는 전피를 포함한 전공학점을 채우기 위해서였습니다. 학점은행제 수많은 전공 중에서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할 수 있는 전공은 한정적인데요. 국평 홈페이지에서 표준교육과정을 보면 전기공학 전공으로 인정되는 과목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전공 필수 여섯 과목, 전공 선택 서른한 과목으로 확인이 되는데 이 과목들이 전부 온라인으로 개설된 게 아닙니다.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 학점은행제 온라인으로 가능한 전기공학 전공은 총 스물여섯 과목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학점은행제 학사학위를 취득하려면 총 백사십 학점이 필요한데 그중 육십 학점을 전공으로 채워주셔야 됩니다. 수업은 과목당 삼 학점이라서 육십 학점을 채우려면 스무 과목이 필요한데요. 스물여섯 과목이 개설되어 있으니 충분히 온라인으로만 진행할 수가 있는 거죠. 다만 진행 전 알고 계셔야 되는 사항이 있는데요. 바로 비용입니다. 경영이나 사회복지와 같은 전공과 비교하면 전기공학 과목은 개설된 교육기관이 별로 없어서 할인폭이 크지가 않아요. 하지만 어디서 누구와 어떻게 진행하느냐에 따라 금액 차이는 크게 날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비용 절감해서 전공 과목을 이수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링크를 통해 연락주세요. 고졸, 중퇴자, 전졸자는 전공 육십, 교양 삼십 학점을 포함해서 총 백사십 학점 기준으로 학점을 채워주시면 되고 사 년제 학사 졸업자라면 전공 사십팔 학점만 채우면 되는 타전공 과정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학점은행제는 다양한 방법으로 학점을 채울 수가 있어서 학습자가 원하는 기간과 비용에 맞게 학습 계획을 짤 수가 있어요. 수업으로 전공 학점을 다 채울 수 있어도 취득 기간과 비용을 줄이고 싶으시다면 자격증, 독학사를 병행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자격증은 최대 세 개까지 취득할 수가 있는데 자격증 종류에 따라서 전공 또는 일반으로 채울 수가 있고요. 타전공은 한 개까지만 대체 가능하고 전공으로만 채울 수가 있습니다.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 종류는 다양하니 꼭 확인을 해보시고 준비하세요. 독학사는 대학판 검정고시 같은 시험인데요. 학점은행제로 진행 시 육십 점 이상으로만 시험에 합격하면 학점으로 대체할 수가 있어요. 과목당 사 학점 또는 오 학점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독학사로 개설되어 있는 과목은 일반, 교양에 해당되는 과목들이라서 전기공학에서 전공으로 채울 수 있는 과목은 없습니다. 일반, 교양을 빠르게 채우고 싶다면 독학사 일, 이 과정을 추천드려요. 대학에서 이수했던 학점이 있다면 학점은행제로 끌어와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대학 중퇴자, 전문대학 졸업자라면 사용이 가능해요. 다만 끌어올 수 있는 학점 제한이 있는데요. 중퇴자는 이수했던 모든 학점을 활용할 수가 있고 이 년제 졸업자는 최대 팔십 학점, 삼 년제 졸업자는 최대 백이십 학점까지 끌어올 수 있습니다. 대학에서 이수했던 과목명에 따라서 전공, 일반 교양으로 구분이 되는데 전기 관련 전공으로 이수한 과목이 있다면 전공 그대로 인정받을 확률이 높아서 전공을 그만큼 빠르게 채울 수가 있어요. 학습자의 학력이나 보유학점에 따라 취득 기간, 비용이 달라질 수 있으니 꼭 전문가와 상담 받아보시고 시작하세요. 학습자의 상황에 맞게 플랜을 안내해드릴 수 있으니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의 상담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됩니다.